코로나 구호 패키지를 시행하기 위한 백악관과 민주당 지도부 간의 열 번째 협상에서도 합의하는 데 실패해 주말 타결이 물 건너가고 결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일방적인 행정조치부터 발동되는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백악관에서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 마크 메도스 비서실장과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 척 슈머 상원대표는 구십 분간 무려 열 번째 협상을 벌였으나 합의에 실패하고 서로 실망만을 표시했습니다. 양측의 협상에서는 그간 최대 쟁점으로 알려졌던 연방실업수당 주 육백 달러를 되살리는 문제가 아니라 전체 코로나 구호 패키지의 규모를 놓고 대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하원에서 가결한 히어로스 법안이 삼조 사천억 달러 규모이고 공화당이 상원에 상정한 HEALS 법안이 일조 달러인 만큼 중간선인 이조 달러로 결정하자고 제안했으나 백악관 측은 거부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주정부 로컬 정부에 구천백오십억 달러를 지원해야 한다는 입장인 반면 백악관과 공화당은 천오백억 달러로 잡고 있어 전체 규모까지 현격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말 타결이 물 건너간 후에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과 척 슈머 상원 대표는 백악관이 우리가 제안한 숫자에 가까워지면 언제라도 다시 만나자고 했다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양보 시 협상 타결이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과 마크 메도스 백악관 비서실장은 민주당이 입장을 바꿔야만 협상 재개와 타결이 가능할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특히 므누신 재무장관과 메도스 비서실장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행정명령을 발동해 연방실업수당 연장, 세입자 강제퇴거 중단 등의 지원 조치를 단행하도록 권고할 것이라고 공개 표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은 금명간 대통령 행정명령을 통해 의회 승인 없는 일방적인 행정조치로 네 가지 지원 조치를 시행하게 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명령이 발동되면 첫째, 칠월 삼십일일자로 종료된 연방실업수당을 되살려 실직자 삼천만 명에게 기존의 육백 달러를 단기간 지급하거나 주당 사백 달러로 줄여 십이월 초까지 사 개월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렌트비를 못 내고 있는 세입자 천이백삼십만 가구에 대해서는 연방 차원에서 강제 퇴거를 막아주게 됩니다. 셋째, payroll tax 칠 점 육오 퍼센트를 유예 또는 면제해주고 학자금 융자 상환도 연기시켜주게 됩니다. 그러나 미국민 일 인당 천이백 달러씩의 직접 지원과 중소업체들에 대한 피피피 프로그램은 지연됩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